나는 성 안토니오에게 말을 걸기를 열망하고 있었고 그동안 나는 세상 곳곳을 다니며 그와 그토록 많은 이야기를 했었기 때문이다. 그리고 내 일을 수행하는 동안 그의 영향력을 참으로 자주 느끼곤 하였다. 그는 다른 이들과는 조금 다른 방식으로 자신의 말을 표현하곤 했다. 물론 그 말들을 통해 같은 진리가 드러나는 것이지만 말이다. 그는 그의 앞으로 손을 내밀더니 이렇게 말했다. 내 손을 잡게, 내 친구여. 지금 너는 내가 자성물질을 수단으로 그대들의 차원에서 나타나 있는 것을 보고 있는데 이는 모든 것이 창조되어 나온 실제의 한 가지 양상이란다. 형태를 갖추고 있는 모든 것들, 현상계로 나타난 모든 것들의 기저에는 오직 하나의 실체만이 있을 따름이란다. Substance, 실체에는 저마다 다른 차원이 있지만 말이야. 그러므로 실체의 이 모든 차원들은 지금 너와 함께 있단다. 지금 이 순간에도 너는 실체의 그 모든 차원들 안에서 그것들을 통해서 기능을 하고 있단다. 아직은 네가 그것들을 자각하지 못하고 있지만 말이야. 현재로서 너는 물질이라고 부르는 차원에서 기능하고 있단다. 그러나 하나의 실체가 그저 다른 양상으로 변화할 따름이란다. But that is merely a modification of the one substance. 이것은 다양한 차원들 중 하나의 차원으로 나타난 것이지 하나의 실체로부터 분리되어 있는 것은 아니란다. It is a degree and not separate. 네가 육체 또는 물질이라고 부르는 것을 떠나게 되더라도 너는 여전히 같은 실체 안에서 기능하고 있을 거란다. 차원이 달라졌을 뿐이야. 그리고 이러한 변화의 과정은 다양한 차원을 거쳐 계속해서 진행될 것이고 가면 갈수록 더욱 섬세해진단다. 너의 일을 수행해 나갈 때 너는 자성체라고 알려져 있는 것을 사용하게 될 거란다. Magnetic body.
육체에 적합한 필수적인 에너지로 가득 채워질 수 있는 것이 바로 이 자성체란다. That is the body that can be charged with vital energy suitable for the physical. 너는 또한 영과 너는 또한 정신과 영을 동시에 사용하게 될 것이란다. 나는 지금 네 마음의 심리적인 어떤 측면을 두고 하는 말이 아니라 너의 아스트랄체와 자성체를 관통하고 있는 어떤 실체를 뜻하는 거란다. I do not mean the psychological side of your mind, but a substance which interpenetrates both your astral and magnetic sheaths. 영은 몸이라 하는 이 모든 껍질들을 그 쓰임새에 맞게 사용하고 있으며 우리가 너의 일을 돕고 있을 때 우리는 환자의 상태에 따라서 이러한 껍질들과 연결되어 있는 중심을 통해서 일을 하고 있는 것이란다. 네가 생명에 관한 영적인 것들에 대해 말하고자 하는 영감을 받고 있을 때 우리는 보다 섬세한 껍질들 또는 중심들을 통해서 일을 하고 있는 것이란다. 그러나 진리는 이 모든 것들 너머에 있단다. 진리는 생명과 사랑이야. Truth is life, love. 마음이 과거, 즉 오래된 것에 자유로울 때 사랑은 그 즉시 들어와 존재하게 된단다. 사랑이란 언제나 새로운 것. 사랑은 언제나 새로운 것으로서 과거, 즉 오래된 것이 다 이해되어서 저절로 떨어지고 나서야 너는 새로운 지금을 만날 수 있을 것이란다. 그러므로 지금은, 그러므로 새로운 지금을 만나고자 한다면 너는 오래된 과거를 가지고 그것을 만나서는 안 된단다. 그렇지 않는다면 새로운 그것은 그저 오래된 것이 투사된 것으로 바뀌게 될 것이란다. 그러나 오래된 그것이 곧 기억이자 경험이라는 것과 오래된 그것은 결코 새로울 수 없다는 것을 이해하고 있을 때 너는 오래된 그것을 결코 새로운 그것이 될 수 없다는 것을 알게 될 것이고 이를 알고 있을 때 너는 새로운 지금을 만나게 된단다.
그것이 바로 진리이며 그것이 바로 사랑이란다. 왜냐하면 그것은 실재하는 것이거든. 그러므로 새로운 그것만이 유일한 실재이며 오래된 그것은 실재가 아니란다. 오래된 그것은 기억이자 경험으로서 너를 종종 구속하고 있을 뿐인 것이지. 참된 영적 치유란 네가 오래된 그것에서 자유로울 때 이루어지는 것이란다. 영적인 치유란 언제나 새롭기 때문이지. 내 말을 이해하고 있는가? 네, 그렇습니다. 나는 대답했다. Spirit, 영이란 항상 현존하며 항상 새롭고 결코 오래된 것이 아니라는 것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영은 언제나 스스로 새로워지고 있습니다. 영은 매 순간 새로워지고 있으며 그 안에는 질병도 죽음도 과거도 미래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거기에는 오직 지금이 있을 따름이며 지금은 언제나 새롭습니다. 이 안에서 저는 참된 영감을 받게 되는 것으로서 이는 과거나 기억의 결과가 아닙니다. 그렇단다, 내 친구여. 그는 말했다. 나도 네가 이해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네. 그리고 이러한 이해를 갖고 있을 때 너의 일은 세상에 보다 위대한 가치를 지니게 될 것이야. 그리고 세상의 변혁을 위해 너와 함께 일하고 있는 우리들 모두에게도 너는 대단한 가치를 지닌 존재가 될 것이야. 너는 그저 네가 읽었던 것을 그대로 되풀이하지 않게 될 거란다. 세상에 있는 대부분의 스승들은 축음기에 올려져 있는 다양한 레코드판일 뿐이야. 그러나 너는 음악가이자 음악이 되어야만 한단다. 이렇게 할 때라야 너는 창조적인 것이야. 그리고 난 후 그는 말했다.
너에게 말하고 싶어하는 다른 이들도 여기에 있단다. 이날 모임은 이제껏 내가 참여했던 모임 중 가장 대단했다. 세상을 먼저 떠나갔던 많은 친구들이 이날 모임에 왔다. 나의 두 요기 친구들인 압둘과 실럼은 아포츠 몇 개와 고대 이집트의 서판 몇 개와 귀한 돌들과 티베리우스에서 쓰던 금화 등을 가져왔는데 다 해서 스무 점가량 되었다. 그중 하나는 고대 그리스어로 기록된 오래된 양피지 문서였다. 그의 왼손 아래 구석에는 매매 증서도 있었는데 그것은 로마 필기체로 쓰여져 있었다. 그 증서는 명백하게 어느 시기에 매매되었던 것 같았고 아마 기원 후 일 세기 정도인 듯 하였다. 나는 그로부터 몇 년 뒤에 시드니에서 열렸던 베일리 씨의 모임에서 그와 유사한 것을 받았다. 고대 페르시아의 마기족 중에 한 명도 말을 했으며 이후에 자연스럽게 내 어머니와 다른 친구들도 말을 하였다. 그 모임은 새벽 세 시까지 진행되었고 몸을 떠난 이들과 아직 지상에서 몸을 입고 사는 사람들과 계속해서 여섯 시간 동안 만난 것이다. 그 모임 중간중간에 동시에 열 명이나 열 명 더 넘게 방 안에 사람들이 있기도 하였다. 이렇게 그들을 직접 얼굴을 맞대고 만나는 것보다도 죽음 이후에 여전히 살아있다는 사실에 대한 더 위대한 증거란 없다. 죽음에 대한 모든 두려움은 영원한 생명에 대한 이해를 통해 사라지게 되었다. 그들은 나에게 친숙한 내용들을 많이 이야기했으며 고향에 있는 사람들의 소식도 전해주었다. 그들은 다른 정보들도 정확하게 제공해 주었는데 내가 떠나왔던 세상으로 돌아가게 되었을 때 그들이 말했던 것이 사실이었음을 확인했다.
내 친구가 지상의 삶을 정리하고 떠난 그 날짜에 대한 정보도 제공받았다. 이런 일이 과연 가능한가 하면서 어떤 이들은 믿기 힘들어 하기도 하겠지만 이는 사실이다. 내가 집에 돌아왔을 때 나는 그것이 참이라는 것을 증명하였기 때문이다. 모임의 마지막에 찬란한 빛이 비치더니 그 빛 속에 주께서 나타나셔서 우리 모두를 축복해 주셨는데 이때가 모임을 통틀어 최고의 순간이었다. 모든 이의 가슴 안에서 온 우주의 모든 영역에서 영원토록 살아계신 그리스도에 대한 앎을 느끼는 순간이었다. The knowledge of the eternal living Christ who exists in all hearts, in all realms. 내 아버지의 집에는 많은 방이 있으며 나는 그대들이 머물 곳을 마련하고자 갑니다. 그리고 내가 있는 그곳에 그대들 역시 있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그분께서 확실하고 분명하게 말씀하신 바이다. 이것으로써 그날 모임은 끝이 났다.